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로벌코인TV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와이에서 crypto 한 잔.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서비스를 하와이에 재진출시킨다고 합니다. 몇 가지 새로운 규제 변경으로 인해 코인베이스가 마침내 하와이로 돌아왔습니다. 섬의 엄격한 규정으로 인해 2017년부터 코인베이스와 같은 회사가 접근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하와이 상무부 금융기관 소비자업무부 DFI는 이제 긴장을 풀 시간이라고 결정했고 코인베이스는 재빠르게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들은 오늘 그 약속을 이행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하와이가 항상 암호화폐에 가장 친화적인 곳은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는 주정부가 암호화폐를 취급하는 모든 회사에 대해 MTL, 현금 송금업자 면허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규모의 블록이었고 코인베이스는 다른 주요 암호화폐 회사들과 함께 번거로움을 겪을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여 2017년에 철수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부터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주정부는 중간 지점을 찾기 위한 이니셔티브인 디지털 통화 혁신 연구소 DCIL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소비자를 보호하고 싶었지만 암호화폐 회사에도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DCIL은 하와이 상무부 및 소비자 문제 DCCA를 포함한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모아 무엇이 변화해야 하는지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하와이에서도 큰 어려움 없이 비트코인, 이시리엄 같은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코인베이스는 또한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staking은 암호화폐 보유에 대한 이자를 얻는 방법입니다. 코인을 유휴 상태로 두는 대신 작업에 투입하여 네트워크를 보호하고 그 과정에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개방성은 다른 디지털 화폐 사업을 트랙 하와이를 암호화폐 혁신의 새로운 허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코인베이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하와이에서 디지털 자산을 더욱 광범위하게 수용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세계 최고 비트코인 부자의 정체에 대해 FBI가 한 이야기는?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지만 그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그는 110만 개의 비트코인을 가졌다고 알려진 세계 1위 비트코인 보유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토시 나카모토를 좇는 기자 데이브 트로이가 새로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데이브 트로이는 사토시 나카모토에 대한 여러 이론과 의견을 제시해왔습니다. 특히 그는 사토시의 정체와 그가 비트코인을 창조한 배경에 대해 깊이 탐구한 바 있습니다. 데이브 트로이는 13일 트위터를 통해 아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헉, 방금 FBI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FBI는 비트코인의 신화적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제3의 개인이라고 주장하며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거나 부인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는 비미국인에 대한 요청에 대한 그들의 답변입니다. 다음은 데이브 트로이가 받은 FBI의 편지 내용입니다. 트로이 씨께 귀하의 정보공개법 FOIA 요청을 FBI에서 접수하였음을 확인합니다. 위에 나열된 FOIPA 요청 번호가 귀하의 요청에 배정되었습니다. 아래에서 귀하의 요청과 관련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단락을 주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귀하는 하나 이상의 제3자 개인에 대한 기록을 요청하셨습니다. FBI는 FOIA 면제 조항 B, 6 및 B, 7, C, O, U, S, C, section sign section sign 552, B, 6 및 B, 7, C에 따라 이러한 기록의 존재를 확인하거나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3자 개인에 대한 FBI 기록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개인 사생활에 불필요한 침해가 예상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표준 답변이며 기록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귀하의 요청은 종료되었습니다. 제3자 개인, 생존 여부와 관계없이 기록 요청에 대한 추가 정보는 www.fbi.gov/foia를 방문하고 FBI 기록 요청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요청이 FBI FOIPA 포털을 통해 제출되었고 표준 우편으로 답변을 받고 있다면 귀하의 요청이 FOIPA 서비스 약관을 충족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과연 사토시는 미국인이 아닌 것일까요? 그의 정체는 여전히 미궁 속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